2025년이 벌써 반이나 지나갔습니다. 올해도 여전히 많은 게임들 출시했고 저의 체감이 맞다면 23년도부터 계속 갓게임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25년 상반기 출시한 게임들, 그 중에서도 요돼지가 직접 플레이해본 게임들 중에 가장 재밌었던 게임 베스트 10을 한번 뽑아보려고 합니다. 당연히 제가 뽑는 거니까 직접 플레이해본 게임들로밖에 뽑을 수 없고요. 순위를 정하는 기준은 메타 점수, 스팀 평가 이런 거 전혀 상관없고 그냥 단순하게 제가 재밌게 한 순서대로 한번 뽑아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재밌게 한 게임과도 취향이 비슷한지 맞춰보면서 재미로 한번 쭉 훑어봐주세요. 그럼 10위부터 바로 보도록 할게요. 10위 용과 같이 8 외전. 출시 전에는 반반의 감정이 좀 섞여 있었습니다. 솔직히 용과 같이 매번 똑같잖아. 국밥 같은 게임이라 이제 슬 물린다. 또 뻔하겠지 라는 생각과 한편으론 아 그래도 마지막 고로가 주인공이라니 이거 귀한데? 라는 생각 말이죠. 다행히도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재밌었습니다. 당연히 전체적인 게임의 흐름은 우리가 지금까지 해온 것과 좀 비슷한 느낌이긴 했지만 해상전도 들어갔고 다시 돌아온 실시간 전투가 너무나도 좋았으며 마지막 고로의 섹시함과 매력은 여전했습니다. 그리고 외전이다 보니까 플타임이 늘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요새는 이상하게 용 시리즈 본편보다 외전들이 더 재밌는 것 같습니다. 풀타임 100시간에 턴제 전투를 고수하는 본편은 이제 버겁기만 한 것 같아요. 여튼 오랜만에 다시 만난 마지막 형님 때문에 잠시 동안 즐거웠던 용과 같이였습니다. 9위 둠 더 다크 에이지. 사실 둠 시리즈를 엄청 즐기는 편은 아닙니다. 가끔 이렇게 뇌비우고 파괴 파괴 파괴하는 재미, 이런 게 좀 시원시원하더라고요. 다만 이번 작은 방패를 넣어서 패링이란 요소가 생겼으므로 기존 둠 시리즈에서 살짝 벗어난 듯한 느낌이기 때문에 나름 기존 둠 시리즈의 팬들에겐 호불호도 살짝 보이는 듯한 느낌이 있었지만 그래도 평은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저도 엔딩까지 시원시원하게 즐겁게 플레이했고 최적화도 매우 좋은 게임이었기 때문에 이런 장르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겐 화끈하게 추천해드릴 만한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흠을 하나 잡자고 하면은 가격이 좀 비쌉니다. 정상가 8만원짜리 게임인데 제가 느끼기엔 그냥 단순 부시는 게임에다가 12시간 정도 하면 끝이라서 저처럼 FPS 게임을 그냥 적당히 좋아하는 편이다 하시는 분들은 정가보다는 좀 할인할 때 노려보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드네요. 8위 피해 거지 DLC 서곡. 지금 한창 플레이 중인 게임입니다. 아주 재밌게 하고 있고요. 보통 DLC는 랭킹에 잘 넣지 않는 편인데 DLC 치곤 플레이 타임도 길고 웬만큼 짧은 게임 분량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 뭐 게임 한 편으로 치기에도 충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만 이런 소울라이크 게임들이 DLC에서 난이도가 확 어려워지긴 해서 좀 짜증이 나는 경우가 많은데 게임도 마찬가지예요. 본편 하다가 DLC 넘어오면 갑자기 터무니없이 어려워집니다. 하지만 패치로 인해서 게임 자체의 난이도 조절이 생겨버려서 쉬운 난이도로 하면 어느 정도 커버치고 적당하게 즐길 수 있긴 하지만 그래도 본편이랑 밸런스 차이가 좀 심하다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본편 어려운 난이도랑 DLC 쉬운 난이도랑 좀 비슷한 것 같기도 하네요. 저 같은 경우는 피해 거지 처음 나오자마자 난이도 같은 거 패치가 있기 전에 본편 엔딩을 봤고 그리고 이번 DLC는 쉬운 난이도로 하고 있는데도 비슷하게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이 점이 상당히 좀 아쉽다 생각은 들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 게임 자체는 본편 했을 때처럼 스릴 있고 재밌게 흘러가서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특히나 분위기가 역시 좋은 것 같습니다.
7위 퍼스트 버서커 카자. 이거 나름 재밌는 게임인데 요즘 평가는 왜 복합작까지 가있더라고요. 카잔 뭐 이슈 있었나요? 왜 이럴까? 제가 엔딩 봤을 때 매우 긍정적이었던 것 같은데 일단 저는 매우 만족스럽게 엔딩 봤고요. 초갓게임이냐 인생게임이냐 라고 물어보신다면 뭐 그 정도까진 전혀 아니고 정상가 주고 사도 아깝지 않을 정도의 게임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만 큰 단점이 있다면 진짜 전투 one tool 게임이에요. 스토리나 맵 구조, 게임 진행 방식 이런 건 전부 다 그냥 평타거나 그 이하로 고만고만한 게임인데 전투가 엄청 재밌는 편이라서 이거 하나빨로 재밌게 하기는 좋습니다. 물론 난이도도 더럽게 어렵습니다. 초반이랑 초중반까지는 정말 더럽게 어려워서 고전했던 게임이에요. 그나마 다행인 건 난이도 조절이 있긴 한데 쉬운 난이도로 내려서 해도 일반 소울라이크보다 조금 더 쉬운 정도 같습니다. 어려운 게임 도전하는 거 좋아하신다면 재밌으실 게임이니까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콤보 때려박는 재미가 아주 좋습니다. 6위 몬스터헌터 와일즈. 당연히 올해 출시할 게임 통틀어서 1위라고 거의 못 박아놓고 시작한 게임인데 순위가 영 시원치 않네요. 물론 재밌었습니다. 아주 재밌게 했어요. 현재 80시간 좀 넘게 플레이한 게임인데 2월 말에 나왔으니까 아무래도 한 3월, 4월 정도 열심히 하다가 지금은 플레이 안 해본 지 한 석 달 정도 된 것 같은데 안 그래도 최적화가 좀 안 좋게 나와서 출시할 때부터 복합적 박았던 게임인데 요 근래에 최적화가 더 안 좋아졌다는 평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현재는 압도적 부정적을 찍었습니다. 와, 저는 진짜 캡콤 게임이면 좀 무지성으로 구매해서 해보는 타입이고 그 정도로 캡콤 게임을 좀 많이 믿는 편인데 이건 좀 심각하긴 하네요. 드래곤즈 도그마도 그렇고 캡콤은 오픈 월드랑 좀 안 맞나 봅니다. 그래도 저는 80시간 동안 플레이할 정도로 너무나 재밌게 즐겼고 비록 1위 할 거라고 기대한 것만큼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상반기 상위 랭크를 할 정도로 재밌게 했기에 좋았던 게임이긴 합니다. 다만 요즘 평가를 봐서는 여러분들에게 추천은 절대 못 드릴 것 같긴 하네요. 5위 진삼국 무쌍 오리진. 무쌍 시리즈를 싫어하진 않지만 항상 5시간 정도 하고 나면 너무 쉽고 버튼 좀 갈기면 되는 느낌이라서 금세 지루해져 버리는 게 무쌍 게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하지만 진짜 이번만은 달랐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무쌍 게임들이 이 정도로만 잘 나와준다면 전 정말 이 장르를 앞으로 좋아하게 될 정도로 아주 잘 만들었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전투가 정말 시원시원하면서도 너무 쉽지 않고 나름 전략적으로 해야 되는 그런 느낌이 있고요. 오랜만에 삼국지 스토리를 또 즐기니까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나마 단점으로 좀 꼽자면 주인공의 고정이라는 점. 이건 남녀 캐릭 정도는 고를 수 있게 해줘도 될 것 같은데 어차피 음성도 안 넣었으면서 말이죠. 이게 좀 많이 아쉬웠고, 그리고 가장 큰 단점은 스토리가 적벽대전까지만 하고 끝난다는 겁니다. 그 뒤로 더 이어서 다음 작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플탐도 훌륭하고 게임 자체만으로는 아주 아주 만족스럽기 때문에 이렇게 높은 랭크에 넣었고, 이런 식으로 또 무쌍의 붐이 또 왔으면 좋겠네요. 4위 어쌔신크리드 섀도우스 유비소프트. 요즘 브랜드 이미지 최악이라서 게임 출시 전부터 악평이 자자했고, 거기에 아니나 다를까 일본 사무라이 닌자들이 나오는 게임에 주인공이 흑인 아저씨라고? 그냥 시작조차 하기 싫어졌던 게임입니다. 그래서 똥 스멜을 맞고 들어간 게임이기도 하죠. 진짜 기대를 하나도 안 했던 탓일까요? 졸라 재밌었습니다. 심지어 첫 리뷰는 솔직히 좀 두려웠어요. 다들 유비 게임을 어떻게 욕하고 까줄지 기다리고 있을 텐데 너무 재밌어서 칭찬을 할 수밖에 없는 이 심정, 너무 긴장되더라고요. 근데 재밌는 걸 어떻게 재밌다고 해야 되긴 하잖아요. <laughs> 그죠?
그래서 엔딩까지는 그냥 쭉 달렸던 게임인데 다른 게임 리뷰한다고 엔딩 후에는 잘 못 만지고 있긴 한데 시간 여유 될 때마다 생각나는 게임입니다. 그냥 들어가서 풍경 구경하고 닌자 플레이하고 막 이렇게 놀기만 해도 재밌어요. 의외로 야스케 파트가 생각했던 것보단 그렇게 많진 않고 다른 주인공인 나오에가 엄청 캐릭터성이 좋기 때문에 진짜 저는 오픈 월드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에겐 추천하는 게임입니다. 솔직히 이번 작에 야스케라는 인물 자체가 없었더라면 유비소프트의 부활도 기대해 볼 수 있을 뻔한 그런 작품이었어요. 3위 데스스트랜딩2. 이 게임을 랭킹에 올리게 될 줄이야. 진짜 놀랍네요. 제가 1편을 여러 번 시도했지만 결국 중도 하차했고 자극적인 게임을 좋아하는 저로서는 이렇게 루즈하게 이어져가는 게임 엔딩 못 볼 줄 알았는데 진짜 너무 재밌게 플레이했던 게임입니다. 분위기, 브금, 세계관, 캐릭터 전부 넘사벽이었고 역시나 주인공은 전작과 마찬가지로 배달 임무라서 루즈하면 어떡하지 걱정했지만 다행히도 전작보단 자극적인 요소들을 빠르게 투입시켜줘서 너무 재밌게 즐겼던 것 같습니다. 엔딩 보면서 아 1편 다시 하면 제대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마저 들더라고요. 조만간 다시 도전해보도록 할게요. 성공할 수 있을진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게임의 몇몇 요소들은 배달, 건설, 서브퀘 이런 것들 제 취향이 안 맞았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랭킹 3위로 꼽았을 정도입니다. 그 말은 그 외의 것들, 작품성, 게임의 완성도 측면만 본다면 아마 상반기가 아닌 올해 최고로 잘 만들어진 게임이 아닐까 조심스레 생각해봅니다. 진짜 데시마 엔진은 최고인 것 같습니다. 2위 스텔라블레이드 PC. 역시 이런 자극적인 게임이 취향면에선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작년에 플스판으로 엔딩 봤음에도 불구하고 PC판으로 또 해도 다른 즐거움이 있달까요? 세계관, 브금, 분위기, 전투 액션, 캐릭터, 스토리 개인적으로 모든 게 다 잘 만들어진 게임이라고 생각하고요. 다들 이 게임을 해보기 전에 그냥 빵댕이만 강조한 게임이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왜냐면 다들 이브 이쁘다는 이야기밖에 없으니까요. 하지만 꼴랑 그거 하나만으론 이렇게 갓게임 소리 듣긴 힘들겠죠. 그냥 빵댕이가 너무 커서 다른 것들이 살짝 가려졌을 뿐입니다. 전체적인 게임 밸런스가 너무 좋고 모든 요소들이 잘 짜여져 있어서 정말 재밌는 게임이에요. 당연히 지금 이 리뷰가 쓰이고 있을 시점에 게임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스텔라 안 해보신 분들은 없겠지만 말이죠. 아무래도 한국 게임이다 보니까 더 관심도 많이 가서 다들 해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브, 타키, 레이븐 최고입니다. 1위 클레르 옵스퀴르 33원정대. 처음 트레일러만 봤을 땐 재밌을 거라고 예상했습니다. 갓게임일 거라고도 어느 정도 예상했어요. 하지만 재밌어도 이 정도로 재밌을 줄은 절대 예상 못했습니다. 어느 부분부터 칭찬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요. 제가 턴제 게임을 정말 중도하차 잘하는 편입니다. 물론 장르 자체가 SRPG인 경우에는 매우 좋아하지만 JRPG 타입에서 나오는 턴제 게임은 좀 힘들어하는 편인데 앞으로의 턴제 전투가 335 원정대처럼 이런 식으로 나와준다면 저는 앞으로 턴제 매니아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거기에 대해 예술적인 세계관과 브금 말할 것도 없이 너무나도 좋았고요. 그 중에서도 저를 가장 행복하게 했던 건 바로 이 스토리입니다. 시작부터 어그로 가득한 33 원정대의 내용에다가 플레이를 하면 할수록 궁금해 죽을 것 같은 이 비밀들, 그리고 중후반부 넘어가면서부터 하나둘씩 비밀이 파헤쳐져가는 그 쾌감, 심지어 내용이 심오하긴 하지만 복잡하게 꼬아놓진 않아서 막 해설을 찾아봐야 되고 그럴 필요도 없어서 더욱더 좋았습니다.
진짜 엔딩까지 보고 나면 와, 게임 한 편 뚝딱 재밌게 했다가 아니고 와, 난 방금 예술을 경험했어 라는 표현을 하고 싶었던 올해 상반기 가장 최고라고 생각하는 게임이었습니다. 그 외에도 나름 재밌게 플레이했지만 아쉽게 오늘 순위에 못 들어온 게임들도 있었는데 AI Limit, 이것도 인디게임이라고 해야 하나요? 나름 재밌게 잘 만든 게임이었습니다. 좀 고전 소울라이크 느낌을 많이 주는 게임이라서 매니악하긴 한데 또 이런 걸 분명 기다리셨던 분들은 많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너무 소중한 게임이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제가 항상 물고 빠는 황금우상 살인사건 2, 요게 DLC들이 두 편 나왔었는데 진짜 너무 재밌었습니다. 사실상 이건 게임만 보자면 오늘 랭킹에 충분히 들어가고도 남았겠지만 총 DLC 4개 중에 반만 나온 상태고 분량도 길지 않다 보니까 약간 요렇게 번외편 느낌으로 넣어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플릿 픽션, 친구가 없어서 못 해봤습니다. 와이프한테 해볼 생각 없냐고 좀 물어봤었는데 저랑 같이 게임하고 싶지 않은가 보더라고요. 여튼 그래서 못 해본 게임인데 너무 궁금해요. 너무 재밌어 보이더라고요. 만약 해봤다면 순위에 변동이 있었을까 하는 궁금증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2025년 상반기 요돼지가 가장 재밌게 한 게임 10가지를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상반기에 어떤 게임을 플레이 해보셨나요? 그리고 어떤 게임을 가장 재밌다고 꼽으시나요? 궁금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